자, 객체지향은 현실을 모델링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상속, 다형성에 대한 개념을 예제로 표현을 좀 해볼 건데, 현실에 있는 것 중에서 상속 관련된 개념들을 좀 이해하기 쉬운 예시가 있어요. 그게 뭐냐? 자, 여러분, 개라는 클래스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개가 가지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겠죠? 그리고 고양이가 있어요. 그럼 고양이가 가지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겠죠? 그죠? 자, 이 외에도 되게 다양한 동물들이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클래스로 표현해 보고자 한다면 개 클래스를 쭉 정의하고 고양이 클래스를 쭉 정의했을 때 분명히 겹치는 기능이 있지 않겠어요? 맞나요? 개랑 고양이가 겹치는 기능들이 많이 있다면 그걸 일일이 손으로 작성하는 건 좋지 않고, 그 다음에 이 클래스들의 관계를 생각했을 때 개랑 고양이는 전혀 관계가 없을 수도 있지만 개랑 고양이는 어떤 관계를 갖기도 해요. 얘네 둘은 어떤 관계를 갖냐면 공통적인 부분을 뜯어놓고 봤을 때 개랑 고양이가 가지는 공통적인 특성이 있어서 그 공통적인 특성을 상속받는 형태로 만든다고 했을 때 그 공통적인 특성들을 묶어보니까 이 녀석의 특징이 어떻더라, 그런 개념이 생겨서 얘를 동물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개랑 고양이는 동물이죠. 개든 고양이든 동물로 참조할 수도 있겠네요. 맞나요? 현실을 모델링하는 개념으로 봤을 때 상속과 다형성에 대한 개념은 지금 이 동물들을 가지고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표현해 볼게요. 자, 만약에 상속이 없어요. 그러면 자, 개라는 클래스가 있다. 개 클래스가 가지는 기능 뭐가 있을까요? 물어요. 간단하게 먹는다. 자, 어떻게 먹죠? 개같이 먹죠. <laughs> 개같이 먹는다. 또 무슨 기능이 있을까요? 멍멍? 멍멍을 좀 다르게 표현하면 소리를 낸다. 어떻게 소리를 내요? 개소리를 내죠. 강아지를 싫어하는 거 아닙니다. 웃자고 하는 거예요. 또 무슨 기능이 있을까요? 걷기, 움직이기.
어떻게 움직인다고요? 개같이 움직인다. 자, 그리고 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표현을 하고자 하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간단하게 표현하려는 거고요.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개만 가지는 기능이라고 뭐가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개 클래스를 만들었으면 이 개 클래스를 가지고 객체를 생성해서 뭔가 프로그램에 활용하겠죠. 그래서 개 클래스에 정의됐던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겠죠. 움직인다, 소리낸다, 먹는다, 개만 가지는 기능이다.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 거란 소리예요. 그럼 마찬가지 개념으로 고양이를 정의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고양이도 개랑 똑같지 않을까요? 먹어요. 어떻게? 고양이같이 먹어요. 그 다음에 고양이같이 소리를 내고 고양이같이 움직인다. 그리고 여기엔 개만 가지는 기능이 아니라 고양이만 가지는 기능이라고 별도의 기능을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똑같이 고양이 클래스를 이용해서도 객체를 생성하고 고양이만 가지는 기능까지 해서 똑같이 기능을 표현할 수 있겠죠. 개같이 움직인다, 개에 대한 기능, 고양이같이 움직인다, 고양이에 대한 기능. 자, 이렇게 해서 코딩을 한다고 하면 개랑 고양이가 공통적으로 가지는 기능들이 있는데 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능들이 좀 불편하기도 해요, 지금 구현할 때. 근데 그걸 떠나서 현재 개와 고양이를 같이 다룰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개는 개대로 다뤄야 되고 고양이는 고양이대로 다뤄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죠? 근데 이걸 이제 상속을 사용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자, 패키지를 나눠서 이제 개랑 고양이가 갖고 있는 기능 중에서 공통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요 공통적인 부분을 동물이라고 나눠 볼게요. 동물이라고 정의를 해봅니다. 자, 그러면 고양이든 개든 동일하게 먹는다, 소리낸다, 움직인다는 기능이 있을 텐데 동물이 가지는 기능으로서 봤을 때는 뭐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죠? 여러분, 동물이 뭘 먹는지 어떻게 먹는지 알아요? 알긴 아는데 이거다 라고 정의할 수 없죠. 동물이라면 뭔가 소리를 낼 수도 있어요. 무슨 소리를 낼지 몰라도 명확하게 동물은 이 소리를 낸다 라고 정의할 수 없다는 거죠. 동물은 다 움직이는 걸 말하는 건데 어떻게 움직이는지 정의할 수는 없다. 그래서 딱히 정의는 안 할게요. 내용은 없게.
그리고 이런 동물을 개랑 고양이가 상속한다면 extends 동물 상속, 마찬가지로 고양이도 동물을 상속. 자, 이렇게 상속했다라는 것은 부모가 갖고 있는 method랑 동일한 형태로 정의를 해서 내부 정의 부분만 바뀌니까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재정의라고 부른다고요. Override. 얘는 재정의했다라고 볼 수 있고, 고양이만 가지는 기능은 재정의하는 겁니까? 이건 아니죠. 이건 그냥 고양이한테 따로 추가적으로 정의되는, 확장되는 기능인 거고요. 개도 마찬가지로 먹는다가 재정의 됐고, 소리 내는 것이 재정의 됐고, 움직이는 게 재정의 됐다라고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 앞에 있던 예제랑 뭐가 달라질 수 있냐? 개는 개대로, 고양이는 고양이대로 따로 관리하는 거지만 다형성의 특징을 이용하면 동물 타입으로 두 개의 객체를, 개와 고양이를 관리할 수 있죠. 동물 타입으로 개와 고양이를 관리할 수 있고, 이러면 각각이 가지는 기능에 대해서 개든 고양이든 하나의 타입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두 개의 서로 다른 객체를 하나의 타입으로 관리한다는 게 이 소리입니다. 여기서 지금 무슨 캐스팅이 일어난 거예요? Up casting이 돼서 관리가 되는 거죠. 하지만 지금 보셨다시피 동물 타입으로 참조를 하니까 동물 타입으로 참조를 하니까 개만 가지는 기능과 고양이만 가지는 기능은 사용할 수 없죠. 왜? 안 보이니까. 자, 여기에 대해서 감이 안 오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이건 동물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그걸 상속해서 고양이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면 얘는 동물만 쳐다볼 수 있는 애예요. 그리고 얘는 고양이를 쳐다볼 수 있는 애입니다. 참조 변수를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자, 동물 참조 변수가 얘를 바라보면 어디까지 보여요? 여기까지 보인다고요. 이게 업캐스팅이에요. 고양이를 쳐다보는 애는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동물부터 고양이까지 다 볼 수 있다는 거고요. 동물이 쳐다보는 게 동물까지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그 아래에 고양이가 있는지 개가 있는지 아니면 아무것도 없는지 보장이 가능하냐 이거죠. 보장이 되냐 이거죠. 그래서 down-casting 할 때는 직접 형태를 명확하게 컴파일 할 때 알 수 있도록 명시를 해야 되는 거고, 일단 up-casting이 됐다는 건 고양이 모양이 보이지 않을 뿐이지 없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내가 고양이의 기능이나 개의 기능을 보고 싶지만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이런 경우에 고양이와 개를 각각 확인해 가면서 형변환을 알맞게 하고 싶다면 현재 참조하는 객체가 instanceof 개로 만들어진 거라면 이제 개 타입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자, 이때 실제로 바뀌는 게 아니라 이 녀석이 참조하고 있는 객체에서 여기까지밖에 안 보였는데 티엠피라는 참조 변수를 이용해서 다 쳐다볼 수 있게 하자는 거예요. 객체가 바뀌는 게 아니라. 그러면 티엠피를 통해서 개만 가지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겠다. 두 번째는 고양이 객체로 어떻게 하라는 건 없었으니까 안 나오는 거고요. instanceof는 이런 식으로 객체 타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크게 어려움이 없죠. 이제 좀 납득이 되죠. 현실을 표현하기 위해서.